안녕하세요. 화이의 Orchid Story 화이입니다. 일본 카틀레야 왈케리아나 협회 참석 전날에 혼자서 이끼 구경을 하러 다녔습니다. 제가 간 곳은 바로 교토의 은각사입니다. 버스에서 내려서 은각사 입구에 도착하면 이렇게 들어가는 진입로가 있는데요. 여기 철학의 길이라고 편말이 되어 있더라고요. 왜 철학의 길인지는 모르겠던데. <laughs> 네, 그런데 들어가는 입구에서부터 사진에서처럼 나무에 뭔가가 막 붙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가까이 가서 가보니까 확실하진 않는데 일엽초 같은 것들이 막 붙어 있더라고요. 일단 이끼 분경이라든가 아니면은 난초들 분경을 만들 때 일엽초도 많이 사용하는데, 와, 저는 이거를 야생에서 이렇게 본 거는 처음입니다. 네, 한국에서는 거의 잘 못 봤거든요. 그래서 너무 신기했습니다. 이게 강도 있고 해서 좀 확실히 습도가 좀 좋아서 그런지 네, 이런 걸 살더라고요. 근데 철학의 길을 따라서 계속 가다 보니까 난초하기 전에는 이런 식물 눈에도 안 들어왔는데, 네, 이게 무슨 나무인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무늬가 이렇게 잘 들어있더라고요. 그래서 보고 신기해서 좀 봤다는. <laughs> 나무를 뒤로 하고 계속 이렇게 천천히 걸어가다 보니까 정말 별별 생각 다 들더라고요. 그냥 혼자서 차분해지는 것이. 그래서 철학의 길인가 보다 싶었습니다. 그렇게 가다 보니까 어떤 가게 앞을 지나는데요. 야, 요번에 이끼 구경하러 왔는데 이거 절 입구에서부터 네, 이끼가 이렇게 예쁘게 있는 거를 발견하고 잠시 구경을 하고 왔답니다. 네. <laughs> 이게 보면 크다란 이런 돌 에다가 뭔가 대나무로 이렇게 아주 자연스럽게 물이 흐르도록 해서요. 가게 앞에 풍경을 이렇게 잘 꾸며놨더라고요. 일본에 가면은 작은 입구라든가 작은 정원에 이런 식으로 꾸며놓은 데가 자주 보여요. 특히 교토에 가면. 그래서 이런 거 구경하는 것도 재밌답니다. 보니까 뭐 고사리류라든가 제가 난초 말고는 완전 식물 무식자라서 <laughs> 무슨 식물인지는 모르겠지만 좌우간 뭐 이 식당 앞에 다른 거는 둘째 치고 네, 풍경이 정말 예뻐서 한참 들여다보고 왔습니다. 야, 이거 정말 이렇게 대나무로 이렇게 쫄쫄쫄쫄 물이 흐르도록 했는 게 이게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이끼도 싱그럽고. 네. 아, 이게 무슨 이끼인지도 모르고 <laughs> 사실 잘 모릅니다. 언젠가 한번 이렇게 꼭 꾸며보고 싶다라는, 아, 이거 보고, 아, 이렇게 한번 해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또 조금 올라가다 보면 카페가 있던데 카페 밑에 그냥 이게 배수구라고 해야 되죠. 배수구 우수 피트가 있는데 또랑에 뭔가 독특한 식물들이 이 돌 사이에 피어 있더라고요. 꼭 은행나무 잎을 축소해 놓은 듯한. 요거 보고 또 신기해서 한참을 둘러봤습니다. 보니까 이렇게 또랑 따라 쭉 이게 이렇게 많이 자라고 있더라고요. 이 카페가 안에도 예뻐 보여서 올 때 제가 이 길을 지나면 조용히 한번 커피도 한 잔 마시고 가야 되겠다 싶었습니다. 또 이렇게 길을 조금씩 걷다 보니까 뭐 하는 가게인지는 모르겠는데 가게 앞에 조그마한 식물들을 이렇게 깔아놨더라고요. 보니까 너무 예뻐서 이렇게 보다 보니까 오, 이끼가 있네요. 요번에 이끼 구경하려고 은각사를 찾았는데 입구에서부터 이끼를 파는 거 보고 와, 이거 뭐지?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네. 아마 은각사 인근이나 교토 인근에 역시나 이렇게 이끼를 이용한 분경이라든가 이끼원 같은 게 확실히 많기는 많고 이끼 키우시는 분들이 많은가 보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잠시 한번 들어가 볼까 싶어서 들어가려고 하다가 그냥 말았습니다. 네. <laughs> 일단 빨리 은각사 안을 가야 되겠죠? 네, 여기가 은각사의 입구입니다. 금각사 같은 경우는 왜 금박으로 돼 있는데 은각사는 은박으로 돼 있진 않고요. 좌우간 그거는 다음 편에서 이야기하겠지만 들어가는 입구에서부터 돌담에 와, 이끼들이 그냥 한껏 펴 있어서 와, 제대로 찾아왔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이게 해양성 기후라서 그런가 우리나라 사찰이나 관광지는 이렇게 돌담에 저렇게 이끼가 많진 않은데 정말 신기하더라고요. 그렇게 절 입구를 통과를 하니까 어떤 정원사께서 이 나무를 정리를 하고 있었습니다. 그 나무 정리하고 있는 게 꼭 벽처럼 이렇게 쫙 돼 있는데 정말 신기하더라고요. 그거보다는 이렇게 아무도 보지 않은 이끼가 얼마나 탐스럽게 자라있던지 좌우간 이게 절 입구에서부터 이렇게 온통 이끼였습니다. 여러분들 이제 은각사 다음 편에서 본격적으로 저와 함께 산책할 건데 보면 놀라실 겁니다. 은각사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.